요새 딴지걸 알아보는 사람들이 많아서 품위 유지를 위해서 내가 압구정동에 있는 성형외과를 갔거든. 나도 나름 공인 아니겠어? 근데 압구정에 갔더니 우와, 유명한 성형외과들이 쫙 깔려있대. 그래서 이 생각이 들었지. 나도 여기다 빌딩 하나 갖고 있으면 돈 좀 벌겠다고 말이야. 돈나니머스, 여기 싸고 좋은 빌딩 하나 없어?
싸고 좋은 빌딩? 너가 생각하는 싼 기준이 뭐야? 내가 만약 에르메스 버킨백을 오백만 원에 판다면 어때?
뭐야 뭐야, 에르메스 버킨백이 오백? 당장 줘, 당장 줘. 계좌번호도 불러봐봐.
그럼 내가 코치백을 오백만 원에 팔면 어때?
야, 어디서 장난질이야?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줄 알아?
내가 살짝 오버해서 비교를 했지만 싸다는 기준은 건물의 가치에 따라서 달라. 강남에서 싼 게 지방에서는 비쌀 수도 있다는 거지. 하지만 내가 누구야? 돈나니머스야. 내가 오늘 강남에서 건물 하나 소개해 줄 건데 여긴 현재 조율이 많이 돼서 상품성이 높아진 건물이야. 싸고 좋은 물건이라고 할 수 있지. 이 형이 소개하려는 건물은 압구정역 출구 코앞에 있는 건물이야. 강남구 신사동에 있는 이 건물은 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대지 면적이 삼백이 점 사 평방미터, 연면적 칠백오십사 점 구이 평방미터야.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으로 되어 있는 건물로 평당 이억 오천백사십삼만 원이야. 주변 시세와 비교했을 때 매우 합리적인 평당 가격이지.
평당 이억 오천백사십삼만 원? 그거 비싼 거 아니야?
야, 여기는 강남 압구정역 앞이라고. 그럼 이걸 예로 들어볼까? 이면도로에 있는 이 종 일반 주거지역 신사동 육일삼 다시 일 번지 건물이 있는데 여긴 평당 얼마에 거래가 될 것 같아?
이면도로에 있는 건물이라고? 그럼 한 이억?
야, 여긴 평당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진행 중이야.
이면도로에 있는 건물이 평당 삼억 오천인데 너가 소개해준 건물은 압구정역 바로 앞에 있다며. 근데 평당 이억 오천밖에 안 된다고? 아니 왜?
급매지. 아파트도 급매로 파는 사람들이 있잖아. 이 건물도 그런 거야.
어? 예전에 이 건물 이백구십억에 나왔었는데? 어? 근데 이백삼십억까지 내려갔네? 그럼 안 좋아서 아직까지 안 팔리는 거 아니야?
야, 장난하니? 싸다고 무조건 안 좋은 것도 아니고 비싸다고 다 좋은 것도 아니잖아. 부동산 옥석 가리기는 내 전문 아니야? 내가 왜 이 건물을 추천하는지 알려줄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에스케이텔레콤이 대한민국 백 대 상권을 조사했는데 압구정역 상권이 강남역 상권을 제치고 일 위를 차지했어. 이것만 봐도 감이 팍 오지?
그럼 여기 공실 걱정도 없겠네?
물론이지. 투자 심리가 정상화된다면 이 건물은 최소 평당 삼억 이상일 거야. 그때가 되면 너희가 쳐다볼 수도 없을 거야. 어때? 그럼 지금이 기회겠지?
그래, 그건 알겠는데 내가 얼마 있으면 살 수 있는 거야?
얼마면 될까?
너가 대출이자만 감당할 수 있다면 조건은 붙지만 사십억 정도? 물론 이것도 나 돈나니머스만 가능한 금액이야.
가격 경쟁력은 있다는 건 알겠는데 어, 나 십오억 갖고 있는데? 그럼 이십오억이 필요한데? 돈나니머스 이십오억 좀 빌려줘봐.
돈나니머스의 팁! 친한 사이일수록 돈거래는 하지 말자!
에이씨.